엄마 치약 맛?
치약?
<laughs> 다음
네.
빨간 그 다음에 네?
밀면 돼요. 여기를 밀면 <laughs> 된다고요.
응?
그렇죠.
이렇게 콜라 맛, 딸기 맛, 치약 맛이 들어있어요.
그렇죠. 치약 맛이에요?
네.
포도, 소다 아니에요? 소다 맛?
소다 맛이 들어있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보, 보니까요.
네.
콜라하고 파랑색은 라즈베리.
네.
어, 그 다음 빨간색은 스트로베리.
라즈베리 맛이. 스트로베리 맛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이걸 세 가지를 먹어볼까요?
네. 까줄까요? 오, 깠네요? 그러면 일단 나머지는 다 넣고, 이것만.
하나만 먹을게요.
네.
맛있네요.
맛있어요?
좀 그 느낌이 처음에 먹을 때는 좀 느낌이 쓰긴 좀 쓴 느낌이 나요.
네. 아, 그래요?
근데 지금은 괜찮은데 좀 으슬으슬한 맛이 나요.
어.
근데 좀 그 맛있는 맛이 나는데 맛있는 맛이 나는데 좀 으슬으슬한 맛이 나는데요.
네. 네. 그래요?
네.
네, 넣고 다른 맛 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됐고,
그냥 속 빼니까 빠지는 것 같은데요?
응?
그냥 아까 이렇게 해서
응.
속 빼니까 빠지지 않았나요? 아, 오케이.
좀 맛있네요.
맛있어요?
처음에 먹을 때는 좀 맛있는데
네.
두 번째로 먹을 때는 좀 이상한 맛이 나는데요.
어떻게 이상하죠?
좀 으슬으슬하고 좀 맛이 괜찮긴 해요.
옥수수가 뭐예요? 괜찮긴 해요.
네. 다시 맛도 먹어볼까요?
네.
스트로베리를 먹어볼까요?
네.
안 돼요?
음, 잘, 어, 까면 돼요, 이렇게. 그럼요. 쏙 빼요. 그렇죠.
좀 딸기 맛이 나는데,
<laughs> 스트로베리니까 딸기죠? <laughs>
근데 좀 여기 보통이 좀 빨간색이에요.
네.
스트로베리랑.
네. 그 색깔별로, 버튼이 색깔별로 돼 있나 봐요.
색깔별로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나 봐요.
음, 맞아요.
세 가지 맛이 있어요.
같이 먹어볼까요? 세 개를? <laughs>
<laughs>
한번 해볼까요? <gasps> 어때요?
맛있어.
오,
굉장히 맛있어.
깨물지 마세요.
안 깨물어요. 다음에 또,
내리고 덮을, 네, 내리고 덮을까요?
네?
이제 내리고 덮을까요?
아니요.
더 먹을 거예요?
이건 좀, 좀 맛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, 좀 으스스하긴 해요.
네. 알겠습니다. 이제 맛있게 드세요.
한 입 다시 먹어볼까? 엄마도 먹어.
아니, 엄마는 안 먹어도 돼요.
아, 먹어요.
이쁜 효자 아들.
한 번만 먹어요.
네, 아, 음, 아, 음, 맛있어요.
진짜로, 진짜로 먹어요. 진짜로.
<laughs>